GAMEASY의 퀵리뷰이지. 오늘의 게임, 나의 이혼 이야기. 게임 설명. 실제 이혼 재판 및 상담을 바탕으로 이혼 전담 변호사가 기획한 국산 어드벤처 이혼물 게임. 배우자의 불륜을 눈치챈 주인공은 육 개월 동안 배우자가 눈치채지 못하게 신경 쓰면서 바람의 증거를 찾아가는 게임. 개꿀잼 포인트. 아기자기한 그림체. 듣기 좋은 비지엠. 언제든 사용 가능한 짜릿한 부두 인형. 개노잼 포인트. 우울한 게임 소재. 불친절한 게임 설명. 쓸데없이 많은 엔딩 분기. 저작권 걸린 비지엠. 상대방의 암을 유발하는 대사. 총평. 불륜 조사 흥신소가 무슨 일을 하는지 궁금하다 추천. 암울한 엔딩은 싫어 비추. 짧은 플레이 타임으로 비추. 가격 대비 컨텐츠 부족으로 비추. 반복적 플레이 가치가 낮아서 비추. 그래서 이 게임 꿀잼이야, 노잼이야? 이상 GAMEASY의 퀵리뷰이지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